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을 맞아 다양한 학교들이 시작되는 2025년 9월 둘째 주 3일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삼일교회 처음 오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가족 등록은 1부부터 5부 예배 후 비관 5층 새가족실로 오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새가족 등록을 하신 후에는 새가족 교육을 이수하셔야 하는데요. 교육은 B관 건너편 C관 지하 1층에서 진행됩니다. 삼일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셔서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 보세요.
삼일교회 사랑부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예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썸데이 초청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이날에는 교회에 처음 온 이들과 사랑부 식구들이 라디오 방송 형식으로 초청한 분들과 함께했던 추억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썸데이는 우리의 만남이 우연이 아닌 예수님의 기다림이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질 모든 부서의 썸데이 시간 가운데에도 한 영혼의 소중함과 누구나 환영받는 공동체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이 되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삼일교회 제6대 담임목사 청빙을 위한 기도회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온성도 청빙 기도회는 매월 첫 번째 금요 기도회 시간에, 목양 부서별 청빙 기도회는 매주 월, 화, 목 오후 8시 비관 1층 에덴홀에서 진행되는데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청빙 과정을 위해 성도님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나라와 교회와 청빙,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3일 기도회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함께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비관 1층 에덴홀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을을 맞이하는 시기, 헤세드 상담센터에서 마음온 상담 이벤트를 오늘부터 진행합니다. 비대면 상담과 심리검사를 50% 인하된 상담료로 참여해 보실 수 있는데요. 신청은 오늘부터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모집 광고들을 소개해드립니다. 교회 학교에서 제7기 3일 아기학교를 진행합니다. 교육은 10월 18일부터 11월 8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열리며 영유아와 부모님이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9월 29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삼일교회 홈페이지와 QR코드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삼일교회는 무거운 학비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돕고 교회의 사명인 나눔을 함께 실천하고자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9월 21일 주일까지 주보의 QR코드와 안내 링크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는 POP에서 신입 팀원들을 모집합니다. 신청은 주보의 QR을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수요 목장 예배를 찬양으로 섬겨주실 분들을 모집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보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외에 모집과 행사에 관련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조금씩 선선해지는 날씨와 함께 다양한 학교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배움의 자리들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들로 채워지길 소망합니다.